여러분들 혹시 오이 좋아하시나요? 저는 아삭아삭한 감촉도 좋고 오이의 특유의 향기도 좋아. 오이냉국, 오이무침, 오이소박이 등 생으로도 먹고 반찬으로도 만들어 먹으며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음식 중 하나인데요. 하지만 오이를 잘못 먹게 되면 오이 대신 강한 독성을 먹게 될 수 있으며 그 독 성분 때문에 어떤 증상이 나타나며 우리 몸의 건강을 해치기도 하는데요. 오늘 영상을 통해 오이를 제대로 알고 드신다면 건강을 지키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오이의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이는 수분이 많은 음식으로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데요. 맞습니다. 오이에는 칼로리가 적고 96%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지만 영양소가 매우 많습니다. 300g 오이 한 개에는 비타민C 하루 권장량의 14%가 들어있으며 비타민 K는 62%, 마그네슘은 10%, 칼륨은 13%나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이는 칼륨 함량이 높아 알카리성 식품으로 불리는데요. 알카리성 식품들은 산성 식품을 중화시켜 우리 몸속의 나트륨을 배출시키는 동시에 수분도 같이 배출시켜 몸에 부종이 있는 사람들은 붓기 또한 빠지게 만들어줍니다. 오이에는 항산화제 또한 풍부한데요. 항산화제란 암발병과 연관성이 있는 유해산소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어 암, 심장질환, 폐질환, 자가면역질환 등에 도움이 됩니다. 이것뿐 아니라 오이를 먹게 되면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도와주는데요. 수분이 많이 든 오이는 변비를 막고 오이에는 펙틴이라는 수용성 섬유질이 풍부해 장 운동을 촉진시켜 배변에 도움이 됩니다. 반면에 지방은 없고 탄수화물이 11g에 칼로리는 45칼로리밖에 안 되는 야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에게 매우 좋은 야채인데요. 하지만 오이를 잘못 먹을 경우 오이 대신 독을 먹을 수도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쓴맛이 나는 오이를 먹는 것인데요. 여러분들 혹시 쓴맛이 나는 오이를 먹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꼭지나 오이 전체에서 쓴맛이 나 먹지 못하고 버리는 경험이 있으실 텐데요. 그 쓴맛은 사실 벌레나 초식 동물들이 오이가 발육이 되기 전까지 방어하기 위해 오이 스스로가 만들어낸 독성입니다. 이 쓴맛을 참고 먹게 된다면 식중독의 원인이 될 수 있으며 위경련, 설사, 구토, 두통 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이 독성이 강해 심하면 식중독으로 사망에 이를 수 있는데요. 그러면 이 쓴맛이 나는 오이를 다 버려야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깝지만 쓴맛이 나는 오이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오이피클을 담아 드시는 것인데요. 소금, 설탕, 식초, 물을 동일한 비율로 넣어 10분을 끓여 오이에 부으면 독성이 제거되며 쓴맛이 사라져 맛있는 오이피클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추가로 오이는 차가운 성질을 가진 음식으로 만약 속이 차갑고 냉한 사람이 많이 먹을 경우 복통과 설사를 할 수 있으며 오이와 땅콩은 체내에서 땅콩의 지방산을 굳히게 만들어 따로 먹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소중한 분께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저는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